3월에는 꽃이 되고 싶다. 마음에서 고운 향기가 나는 꽃. 윤보영님의 시 한 구절인데요. 산수유, 개나리, 진달래. 정말 봄꽃이 많이 기다려지는 시기입니다. 우리의 삶에 예쁜 꽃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2022년 3월 둘째 주 주향 영상광고 김지연 집사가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고 부활을 소망하며 자신을 돌아보는 거룩한 사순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9기 기적의 20일이 3월 21일부터 4주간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8시 3층 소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대상은 청년부와 장년부이며 선착순 20명입니다. 많은 분들이 신청하셨는데요. 할까 말까 망설이시는 분들 계시나요? 기적 같은 말씀의 은혜와 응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저 말고 신청해주세요. 영혼을 맡은 청장년 목자와 행사를 맡은 선교회장들을 위한 영적 큰 잔치가 3월 20일 오후 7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다양한 영적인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청장년 목자와 각 선교회 회장은 꼭 참석하셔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기쁨을 만끽하세요. 이번 주 꽃꽂이는 우한별 목사님, 김지혜 사모님 가정에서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렸습니다. 지난주 주일 예배 모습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위험한 위기는 하나님을 잃어버렸을 때입니다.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두드리며 말씀의 빛이 삶을 비추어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이곳은 여러분의 주향입니다.